욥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욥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칠십육 쪽에 있습니다. 욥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은 고난은 신앙을 무르익게 합니다. 고난은 신앙을 무르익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는 읽기 힘든 책입니다. 어, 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이 욥기가 왜 시가서 안에 편성되어 있는지 모를 정도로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의미와 형식과 구조 자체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이해가 잘 되지도 않거니와 도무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나서 욥과 그 친구들이 논쟁을 해 나가는지 알기 어려웠습니다. 읽다 보면 하나님 말씀은 마음이 편해지고 은혜가 되어야 하는데 안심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해지기까지 했었습니다. 아, 그러나 욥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신앙 안에서 어떻게 자라날 것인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주는 것임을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을 먼저 좀 살펴보면 사실은 좀 성경을 좀 읽어보셨다라고 한다면 낯이 익게 느껴지는 그런 대목이 등장을 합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땅 안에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지금 욥이 한탄 기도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창세기 사 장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십 절인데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 이제 가인과 아벨이 각기 자신의 직업을 따라서 열심히 일을 하여 얻은 소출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벨의 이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로 인하여서 가인은 동생을 향하여 분을 품게 되고 결국 그 결과로 동생을 죽이기까지 하게 됩니다. 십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욥의 고난이 다른 세상적인 이유에서 찾아온 것이라면 분명 답이 있을 것입니다. 친구들이 욥을 찾아와서 하는 말에도 다 일리가 있긴 합니다. 친구들은 욥을 향하여서 내가 당하는 고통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유 없이 사람을 괴롭게 하지 않으신다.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죄를 분명 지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 하나님께 회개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욥은 지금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고 계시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고난, 답할 수 없는 자리에 놓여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받았기 때문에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들도 자기 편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아주 외로운 상황에 놓여 있게 된 것이죠. 가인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의로운 제사를 드린 자기 동생에게 분이 났습니다. 그 분을 참지 못해 자기 동생을 죽여버렸습니다. 아벨에게 무슨 죄가 있습니까? 아벨에게는 아무 죄도 없죠. 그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린 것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벨을 두고두고 의롭다라고 평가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나, 하나님의 그 아벨을 향하신 평가는 예수님의 입술을 통하여 직접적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기도 합니다. 히브리서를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욥은 아벨을 떠오르게 하는 이 고백을 통하여서 자신은 무죄한 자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욥 스스로 나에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의 까닭이 없다라고 항변하는 것입니다. 욥기의 시작이 어떻습니까? 오늘 십육 장에서부터 시작을 하지만 욥기의 내용은 원래 하늘에 큰 모임이 있는 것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그 자리에 사탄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탄을 향하여서 너 도대체 뭐 하고 다녔니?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제가 아, 세상을 두루 돌아다녔습니다. 너 세상을 다니는 동안에 욥을 보지 않았니? 욥 좀 봐라. 그만한 인물이 있냐? 하니 사탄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욥이 까닭 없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욥기는 까닭에 대하여서 어, 믿음과 그리고 세상의 관점을 대조시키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 나가게끔 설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욥을 향하여서 그가 까닭 없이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그 욥을 향하여서 그래, 그러면 너 한번 네 마음대로 해봐. 네가 생각할 때 욥에게 이유가 될 만한 것들을 한번 빼앗아봐 라고 하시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사탄과 대결을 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영광을 걸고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시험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욥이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욥은 그 덕에 지금 자기가 지게 된 이 짐이 너무 무거워서 지금 등이 터져버리게 생긴 겁니다. 마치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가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가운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만족하시면서 대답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함, 못함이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굉장한 말씀이죠. 얼마나 영광스러운 명령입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칭찬을 듣고 나서 돌아서지도 못한 채 너는 사탄이다 소리를 듣습니다. 이 약속을 하신 주님께서 바로 곧바로 당신이 죽을 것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어떤 뭐 병으로 죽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어 뭐 잘못이 있어서 죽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피조물에 의한 비참한 죽음을 당하시겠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펄쩍 뜁니다. 주님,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사탄이다 하시는 것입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욥은 괴로워 죽겠는데 위로하겠다고 찾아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도 욥의 기막힌 처지와 상황을 보면서 할 말을 잃었었습니다만, 이럴 때 한마디가 참 힘이 되기도 하고 원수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위로하겠답시고 말을 건네고 있지만 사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들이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사탄아 물러가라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신이 지셔야 할 십자가를 지겠다는 말씀입니다. 네가 한 그 말은 내가 십자가를 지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물론 우리를 위하여 지신 것이지만 우리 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우리 죄를 씻기 위하여 대신 지신 십자가이시면 분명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또한 우리의 신앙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을 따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을 또한 우리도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합니다. 욥은 지금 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는 자리, 죽어야 도달하게 되는 부활이라고 하는 승리의 자리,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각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한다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지니고 있는 구체적인 모델이 바로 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욥은 자신의 고난의 까닭을 알지 못하고 있지만 자신이 의지해야 할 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마치 의로운 예배 한 번에 목숨을 잃은 아벨처럼 욥도 역시 의롭게 살고자 발버둥 쳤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지만 욥이 겪고 있는 이 고난의 까닭은 욥이 아닙니다. 친구들은 자신을 비난하고 조롱하지만 욥은 자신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로우신 하나님, 그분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분과 사람 사이를 중재해주고 송사를 맡아줄 이만 존재한다면 내가 기꺼이 그에게 중재를 부탁하고 싶다. 욥은 지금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할 바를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 구한다는 것조차도 벅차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욥이 말하는 고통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팔 장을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욥기가 욥의 입장에서 그려지고 있으니 참으로 괴로운 싸움임이 분명합니다. 한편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이게 우리 성도들의 삶과 참 닮아 있는 대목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영광을 욥이라고 하는 저 피조물에게 거시고 사탄과 대결을 하고 계십니다. 욥기 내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처음에 잠깐 등장하시고 그리고 욥이 고통당하는 동안 친구들이 와서 욥을 향하여 조롱하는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고 반응이 없으시기에 우리가 그분의 존재를 잊을 수 있습니다만 이 싸움을 시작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욥은 그의 입술을 통하여 침 삼킬 동안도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를 향하여 당신이 목적하신 영광의 자리에 도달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랑의 눈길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때로는 넘어진 우리를 일으켜 세우기도 하시고 지치고 낙심한 우리를 격려하기도 하시면서 결국 우리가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에도 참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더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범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 더 성숙해지고 굳건해져서 저와 여러분 각자가 신앙의 용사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 싸움을 시작하신 분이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각자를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걸고 싸우실 만한 존재입니까? 부끄럽게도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격 없는 저희들을 향하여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고 당신의 영광을 건 싸움을 싸우게 하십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의 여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싸움임을 기억하신다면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내가 이 길을 걸어가리라 하는 고백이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싸워 영광의 자리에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신앙을 성숙하게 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그때야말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가 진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믿음의 싸움의 자리를 향하여 우리도 또한 담대하게 걸어나갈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오늘 나에게 주신 십자가가 무엇인지 묵상하시며 승리하는 하루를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며 욥의 고백을 묵상합니다. 욥이 인간의 상식에서 도무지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고난으로 고통을 호소할 때에도, 또 친구들이 욥을 참소하며 조롱할 때에도 하나님은 마치 침묵하시는 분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연약한 피조물에게 당신의 영광을 건 싸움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저희는 신뢰합니다. 욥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돌린 것처럼 저희도 상황이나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의 본을 따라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 하나님께 드리며 또한 물질을 함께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드려진 손길들에 복 내려주셔서 주님 지신 십자가의 본을 따라 날마다 성숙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